밑반찬은 그 밑반찬의 임무가 있어요. 그 뒤에서 받쳐주는 임무를 하는데, 음, 딱 요 정도만 하세요. 밑반찬에는 많은 노력과 고민과 재료를 안 써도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한입. 어, 이번에 시금치 한번 준비했습니다. 시금치 한번 준비했고요. 이렇게 두 단, 두 단 준비했어요. 두 단. 두 단 준비했고, 지난주에 베트남을 잘 다녀왔습니다. 네. 나트랑하고 달랏 이렇게 도시 두 개가 있는 패키지로 해서 한번 다녀와 봤는데, 역시 여행은 조금, 아, 좀 더 젊었을 때는 비행기 한번 타는 재미, 뭐 여행 가는 재미, 이번에 한 사십 중반 가까이 돼서 가니까 엄청 피곤하던데요. 네, 피곤했습니다. 제가 요즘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뭐 출장 비슷하게 다녀왔습니다. 네. 아, 그래서 베트남에서 영상을 좀 많이 찍었어요. 그냥 단순히 먹는 영상은 별로 없고, 아, 그래서 오늘한입 베트남 시리즈, 네, 그것도 좀 기대해 주시고, 그래서 지금 베트남 다녀와서 냉장고가 비었길래 오늘 이제 시금치 나물하고 이 다음 편에 지금 미역국 올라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계란찜, 그렇게 세 가지 동시에 할 건데 아마 한 편씩 쪼개서 올라가겠죠. 네, 아마 한 편씩 나눠서 올라갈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그 첫 번째 시금치, 어제 마트 가니까 시금치를 싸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천 원대, 천오백 원 정도 했을 거예요. 이 한 단에 한 천오백 원 정도 했고, 한 천 원대 정도 들어오면 시금치는 좀 살만해요. 예, 얘도 좀 비쌀 때는 한 삼천 원, 사천 원 하잖아요. 이번 상태가 괜찮아서 한번 준비했고, 아마 오늘 하는 방법은 가장 쉽지 않을까, 시금치 모든 영상 중에 가장 쉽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시금치는 간단하게 위에 잘라주고 데쳐주고 씻어주고 끝. 네, 잘라주고 데쳐주고 씻어주고, 쉽죠? 네. <laughs> 뭐 그거밖에 없습니다. 그거밖에 없고, 어차피 이게 밑반찬이기 때문에 음, 뭐 간을 크게 신경 쓸 필요도 없고, 뭐 하나 구색 갖추기 뭐 그런 느낌이죠. 네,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오늘도 한번 편하게 봐주세요. 아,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저쪽 인덕션에다가 물을 따로 끓이고 있어요. 지금 가스가 얼마 없어갖고 가스를 개비한다는 게 개비를 못 해갖고 일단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. 거의 지금 간당간당 해가지고 여기서 끓인 다음에 일로 올게요. <laughs> 그 사이에 이거 진짜 쉽게 알려드릴게요. 정말 쉬운 거. 일단 씻지 말고, 시금치는 씻지 말고 그냥 하는 거예요. 지금 흙하고 막 보이죠? 네. 데칠 때 쉽게 되니까 그냥 모여 있을 때 이쪽 머리 부분 잘라주고, 음, 뭐 이거 준비하는 게 진짜 별거 없어요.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이렇게 위에 위에 한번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, 뭐 이 위에 영양가가 많이 있다고 또 하긴 하는데 조금 더 신경 써서 잘랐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라주고, 다음에 이쪽도 그 줄을 맞춰갖고 이렇게 요 정도로 자르면 돼요. 네, 요 정도로 자른 다음에 끓는 물에 넣었다가 빼면 됩니다. 네. 아, 이거 원래 이제 급식 업장이나 좀 더 일할 때는 이거보다 좀 더 많이 자르는데 집에서 할 때는 조금 소심해지네요. 네, 집에서 할 때는 좀 소심해지고, 인덕션에서 물을 다 끓여갖고 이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가지고 왔고 바로 끓죠. 네. <laughs> 손질하기 전에 물 올려놓고 그 다음 물 끓은 다음에 이런 야채 데칠 때는 소금물로 하는 게 좋아요. 그냥 소금물로 하면 간도 되고 좀 더 소독도 되고, 외우진 않아도 됩니다. 외우진 않아도 되고, 그냥 소금 기억 안 나면 안 넣어도 돼요. 뭐 큰 차이 없어요. 예. 큰 차이 없으니까 소금이 기억이 안 났다, 뭐 소금 빠졌는데 어떻게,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냥 하면 돼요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시금치 그냥 넣어요. 이렇게 그냥 넣으면 돼요. 요것만 풀러서 그냥 이제 넣고요. 예. 뭐 데치는 시간이나 그거는 이 양하고 물하고에 따라 다른데, 뜨거운 물에 한 번 정도 들어가면은 거의 금방 됩니다. 얘는 이런 건 또 거의 정답이란 개념이 없어요. 정답이란 개념이 없고, 한번 물로 이렇게 담가주면은 단으로 되어 있는 시금치는 먼저 이제 잘라주고 물 끓인 다음에 단을 풀러서 여기에 넣으면 돼요. 예. 뭐 정답은 없어요. 이게 업소에서 좀 이렇게 많이 해요. 예. 급식이나 뭐 나만 이렇게 하나? 뭐 <laughs> 뭐 아무튼 깨끗하게 먹으면 됩니다. 먹을 때 뭐 흙 없이 맛있게 먹으면 되죠. 음. 요 정도 이렇게 흐물흐물 요런 느낌 나면은 다 데친 거예요. 예. 다 데친 느낌. 그러니까 어딘가 뻣뻣하지 않고 좀 숨이 좀 죽었어. 예, 숨이 좀 죽은 느낌. 불 꺼주고, 이거 이제 찬물로 헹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찬물로 헹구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지금 이쪽에는 카메라가 없는데, 네, 이렇게 뜨거운 기를 빼서 뜨거운 상태로 두면은 색도 변하고 시금치가 상해요. 네, 상합니다. 이런 채반 같은 거 준비해서 찬물로 두 번 내지 세 번 그 정도 씻어주면 끝. 네. <laughs> 세 번 정도 씻으니까 다 된 것 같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채반 같은 거 놓고 시금치 무칠 수 있는 거 식물 하나 놓고 물기 있으니까 살짝만 짜주는 느낌으로 놔주고 놔주고, 또 너무 많이 짜서 막 힘주면은 음, 또 시금치도 으깨지고, 네, 좀 촉촉하게 요 정도 나왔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제 시금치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금치 간 할 때도 어, 이 최대한 시금치 맛에 집중을 해서, 아, 이런 나물 같은 거 개인적으로 거의 기름빨? 네. <laughs> 거의 뭐 기름 맛으로 먹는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그냥 지금 깨소금 조금 하고, 예, 참기름하고 맛소금 한 요 정도만 넣어도 됩니다. 충분히 괜찮고, 그 다음에 마늘, 다진 마늘, 대파, 양파. 양파는 좀 이 전체적으로 양 늘리는데 도움은 되고요. 어, 그 다음 대파 좋아하면은 뭐 쫑쫑 잘라서 넣어도 되는데 그 과정이 귀찮다 하면은 충분히 빼셔도 돼요. 예. 근데 뭐 조금은 더 이쁘겠지. 조금 보기에 더 이뻐. 내가 만족하고 싶으면 대파를 막 쫑쫑쫑 해서 여기다 넣으면은 만족을 하는 거고, 그다음에 양파는 양을 좀 더 늘릴 수 있습니다. 양파는 얇게 자르면 양, 양을 늘릴 수 있고, 마늘, 마늘도 뭐 맛에 영향은 조금 주는데 저는 그냥 나물은 그냥 나물 맛으로 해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예, 그게 더 편하고 <laughs> 아, 그게 더 편한 것 같고, 굳이 뭘 또 넣어야 되나? 네. 굳이 여기에 뭐 다른 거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참기름은 한 이렇게 보고 한 지금 세 번? 세 번 정도 넣어줬고, 그냥 깨소금만 약간. 네. 이런 거 하다 보면은 특히 이런 나물은 만드는 사람이나 간 보는 거지, 이게 실제로 사람이 먹을 때 밥상에 놓고 먹을 때 뭐 여러 가지 반찬 중에 시금치만 딱 찍고 이거에 대해서 간을 평가하는 품목이 아니에요. 뭐 국이나 메인 반찬은 아, 이 간이 오늘 좀 어떻네 저쩌네 하고 그럴 수 있지만, 대부분 시금치는 밥이나 그 메인 반찬에 같이 흡수되는 거, 예, 흡수되는 거니까 맛이 전혀 이상하거나 너무 짜거나 뭐 그러지만 않으면 아예 싱거워도 상관없어요. 아예 싱거워도 뭐 딴 거하고 먹겠지 뭐. 이건 하는 사람 마음인데. 그래서 이게 맛소금인데 맛소금 살짝만 넣어주세요. 예, 맛소금 몇 개만 털어주고 딱 요 정도, 요 정도만 해도 훌륭합니다. 예, 훌륭하고, 지금은 그냥 아, 어떻게 진행되나 뭐 이렇게 시금치 무침에 되는 과정, 그 과정을 그냥 본다고 생각을 하고, 이렇게 뭉쳐 있는 거 있으면 잘 풀어주고, 이게 기름빨로 대충 됩니다. 예, 기름빨로 나물은 대충 먹을 수 있어요. 이것만 해도 벌써 고소한데. 음. 그러니까 이렇게 전반적인 요리의 과정과 어, 느낌, 느낌을 보시고, 시금치 나물 같은 거 이런 거 레시피 개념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접시 같은데 이렇게 담아내면은 반찬 하나 되고, 색으로 낼 때 홍고추 같은 거 이쁘니까 그것 좀 넣어도 되고. 오늘한입 채널은 언제나 그 실전 같은 <laughs> 네. 그런 거 언제 하고 있습니까? 자, 네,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음. 그치, 기름 맛하고 맛소금만 살짝 넣어도 시금치의 임무는 다 했어. 밑반찬의 임무는 딱 여기까지만 하면 성공한 겁니다. 네. 밑반찬은 그 밑반찬의 임무가 있어요. 그 뒤에서 받쳐주는 임무를 하는데, 음, 딱 요 정도만 하세요. 밑반찬에는 많은 노력과 고민과 재료를 안 써도 됩니다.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네. <laughs> 오늘한입, 아, 시금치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어떻게 유익하셨나요? 네. <laughs> 자, 이런 느낌으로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 되고요. 다음으로 준비한 거는 미역. 네, 미역 하겠습니다. 미역. 미역국 할 거고, 이것도 편집되는 대로 어, 이것저것 올라갈 것 같고요. 그 다음 중간중간에 또 베트남 출장기, 네, 또 베트남 여행 관련돼서 컨텐츠도 많이 올라오니까 기대해 주세요. 네. 오늘한입 여기까지였고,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.